14번 조건이 다음과 같을 때 결론이 참인 것은 한국에 사는 개 중에는 푸들이 있다. 모든 진돗개는 한국 토종개이다. 모든 백구는 진돗개이다. 세상의 모든 푸들은 한국 토종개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선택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어떤 백구는 한국 토종개가 아니다. 자, 그런데 모든 백구는 진돗개이고 또 모든 진돗개는 한국 토종개이기 때문에 모든 백구는 한국 토종개다 라고 연결시킬 수가 있죠. 자, 따라서 한국 토종개가 아닌 백구는 있을 수가 없죠. 자, 이렇게 해서 1번 적절하지 않고요. 2번 모든 진돗개는 백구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모든 백구는 진돗개다 라는 원명제에 P면 Q이다가 반드시 참이다 라고 하더라도 명제의 역에 해당하는 Q이면 P는 반드시 참이다 라고 볼 수가 없죠. 자, 이렇게 해서 2번 적절하지 않고요. 3번 모든 한국 토종개가 진돗개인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 경우에는 다른 한국 토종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았어요. 자, 따라서 3번 같은 경우에는 알 수 없다가 되겠죠. 4번 한국에 사는 개 중에는 진돗개가 아닌 개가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푸들이 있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죠. 굉장히 간단하고요. 정답 4번 고를 수가 있겠죠.